건 패자전이에요.
그쵸. 이게 다, 단두대잖아요.
예. <laughs> 그러니까 누가 한 명, 누가 한 명 떨어지는 그 매치.
네. 자, 오늘의 십육 강 D조 패자전입니다.
네.
보라, 또봉순, 또봉순 보라. 둘 중에 하나는 십육 강 탈락을 하게 됩니다. 바로 경기 선수들 준비 끝났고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 명이 울고 있어. 내 미네랄. 경기 시작됐습니다. 맵 실피드.
네.
먼저 보시는 진영이 여덟 시 쪽에 위치한 파란색 적의 또봉순, 네 시 쪽이 빨간색 테란의 보라.
<clears throat> 네. 자, 일단은, 어, 또봉 선수 입장에서는 뭐 사실 저그는 오른쪽 자리가 제일 좋거든요.
네. 네. 그쵸.
예.
내시면 좀 기분이 좋겠죠?
예. 근데 그나마 열두 시는 아니어서, 어, 나은데, 방금 사실 보신 분들이 있겠지만 드론이 조금 버벅거렸어요.
네. 네.
그러니까 확실히 긴장이 이제 될 법하죠.
긴장을.
단두대 매치로 왔으니까.
네.
네. 그리고, 어, 보라 선수는 일단은 개인적으로 이제 저는 역캠 게임에서 bionic을 잘하는 테란이 있어, 이, 어, bionic을 잘하는 테란이 저그전을 질 수가 없다.
네. 네. 제가 할게요.
예, 이런 마이, 어, 생각이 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보라 선수는 이제 bionic도 하고 메카닉도 하고 이런 선수인데 과연 이번 판에 어떤, 어, 선택을 할지 이게 좀 궁금하고, 어, 또봉순 선수 입장에서 또 대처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그렇죠. 네. 네. 약간 지금 대기하고 있는 황아빠 선수 입장에서는 그쵸.
네, 테란이 올라와야죠.
보라 선수가 이기기를 약간 어느 정도 내심 좀 바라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기분. 네. 네. 자, 일단은, 어, barrack 위치로 봐서는 bionic 할 것 같은 위치죠.
네. 네. 일단 또봉순 선수는 십이 드론
<clears throat> 아, 운장형님 오셨네요.
앞마당으로.
박성진의 검 진출했냐고. <laughs> 제 검 맞나요?
네네네네. 흑이, 흑이시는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죠. 자, 이러면서 서치까지도, 어, 원서치가 되겠죠. 방금 overlord를 본 거, 본 거죠?
네.
방금. 네.
네. 살짝 지금 저, 아, 박성진의 검이 아니라 전재민의 검이라는데.
에스씨비가. 아, 그죠, 그죠.
아하.
사실 전재민이 많이 가르쳐줬어요.
네.
네. 아, barrack 더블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보라 선수.
그렇죠. 거기다 이제 앞마당도 확인했고.
네. 일단은 굉장히 무난하게 시작이 될 것 같은데, 어, 아무래도 이제 공격적인 빌드 선택을 하기에는 저그 입장에서 사실 좀 부담되죠.
네.
어, 마지막 경기이기도 하고.
그렇죠. 네.
음.
서로 약간 좀 후회 없는 게임을 하기 위한 빌드를 선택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렇죠. 자, one barrack 더블 대 삼 hatchery로 좀 가닥이 잡힌 것 같네요.
네.
네. 요새 이 프로게이머들의 게임에서는 two hatchery가 대세인데 사실 그거는 굉장히 고난이도의 어떤 운영법이라서 사실 여캠 분들에게 추천해 줄 만한 어떤 저그 빌드는 사실 삼 hat이죠, 테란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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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즘 트렌드는 역캠들도 테란전에서 투햇을 많이 합니다.
음. 네.
약간 지금, 네.
그게, 그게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햇을 소화하기, 그러니까 소, 투햇을 완벽하게 소화를 못할 바에는 삼 회 운영이 낫다.
네. 네. 그쵸.
이게 제가 생각하는 그 이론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삼 회를 추천해요.
네.
네.
투햇을 진짜 완벽하게 소화한다는 느낌이 드는 거는 카덴지?
네. 그, 그나마 이제, 예, 그나마, 예, 그나마 카덴지.
워낙에 이제 뮤탈 컨트롤이 좋기 때문에 약간, 예.
네. 자, 이거 overlord, 어, 그렇죠. 보고 있죠.
네.
예.
자, 에스씨비도 살아서,
일단은, 어, 이러면 정말 그냥 무난하게 선엠베 대 뭐 삼 회 뮤탈 뭐 이런 식으로 게임이 좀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네.
엠베죠? 오른쪽 밑에 엠베. 그렇죠.
네, 올라가기 시작했고.
확실히 패자전이다 보니까 서로 일단 초반에 뭔가를 승부 보는 것보다는 둘 다 이제 잘하는 거, 서로가 잘하는 거, 서로가 자신 있는 뭐 그런 빌드들을 좀 선택하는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에스씨비 끝까지 살려서 일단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고요.
네. 네.
아, 벽에 끼었어요.
자, 일단은 뭐 사실 가장 무난한 이제 저그 대 테란의 형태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결국은 이제 세 번째 가스 멀티를 얼마나 저그가 무난하게 먹느냐, 그리고 테란은 얼마나 상대를 좀 가난하게 만들면서 어, 가스 세이브를 못하게 하느냐, 이런 싸움이 좀 되, 되는 거라서 결국은 이제 움직임 싸움으로 경기가 펼쳐질 확률이 높고요.
네. 네. 그렇죠.
음, 자,
일단 앞마당 가스까지.
네,
그리고 lair를 앞마당 쪽에 가져가기 시작합니다.
네,
사실 근데 또봉순 선수라면 뭔가 이 타이밍에 좀 챔버 가면서 미친 저그류의 경-, 플레이도 굉장히 좀 즐겨하는 선수인데 히든입니다.
음, 어, 어, 히든. 자, 요거는 lurker 쪽으로 일단 가닥을 잡는 거죠.
자, 네, 한번 지금 빌드 꼬았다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네. 혹시 테란은 지금 어떤 형태로 가고 있죠?
좀, 네, 선엠베에서 네, 아카데미에 barracks 늘어나고 있고, 아, 피피 보시면 됩니다, 본인이.
아카데미 사 barrack까지? 네. 어, 어, 피피, 피피. 자, 퍼즐을 근데 본인이 걸어야 되거든요?
아니, 잠시만요. 아니, 이 선수 대회가 처음이 아닌데. 자, 잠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또봉순 선수 무슨 일이신가요?
마이크 켜고 멘트 해주세요. 요게 제가 이번에 도입한 방식인데 이게 왜 옵저버랑 대화가 안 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뭐, 무슨 일인지 너무 답답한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이거 디스코드 저기를 만들어 놓은 건데 잠시만요.
음.
지금 마이크가 켜지지를 않아서.
이거 예랑님 마이크가 켜져 있어서 피피 걸었는데 지금 나가신 것 같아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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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하, 예, 예.
네. 다시 재개할게요.
네, 바로 재개해주세요.
네.
네.
음, 일부러 요 방식을 지금 쓰고 있어요.
음. 음, 좋네요. 예.
네.
좋네요.
자. 근데 온라인에서 대회하시는 분들은 요거 방식 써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이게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네. 네, 진짜 좀 답답했거든.
음. 자, 일단은 뭐 해프닝이었고요.
네.
네, 지금 일단 저그가 선, 어, 저 일단 다 감, 어, 다 이제 지어주네요.
오. 야, 요게 약간 이렇게 되면 보라 선수가 스캔이 <laughs> 완성되는 타이밍에 첫 스캔을 어디에 뿌리느냐에 따라서 경기가 되게 말릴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네. 이게 그리고 어, 여러 가지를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예전에 김정우 선수가 했던 빌드 중에 하나가 또 있거든요.
네. 네.
칠 뮤탈, 뭐 투럴커 뭐 이런 식으로 뭐 삼 럴커 찍고 뭐 육 뮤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어, 맞춰왔을 수도 있어서 이제 찍는 걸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오배럭까지 올라갔었죠. 네, 오배럭, 오배럭.
오버업까지.
오배럭이면 사실 럴커가 더 좋거든요.
그렇죠.
네, 뮤탈을 쓰는 것보다는.
컨트롤 하기는 그렇죠.
네.
공일업이 또 먼저 선엔베 빌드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네. 자, 나옵니다.
뭐 일단 이쪽에 나오는 거 보고 저글링은 바로 반응
나, 지금 드론 하나 나가는 거죠, 저거. 드론.
해주고요. 네.
드론 하나 나가고 히드라가 나오면 럴커.
자, 스캔 뿌렸어요.
어디다 뿌렸죠?
지금 여기 앞마당 쪽에 뿌린 것 같은데 히드라리스크 den을 봤습니다.
네. 봤습니다.
보통 이렇게 이 타이밍 히드라리스크 den을 보면 본진 쪽에 스캔을 잘 안 뿌리기는 해요.
네. 그렇죠.
선수들이.
어? 이거 뮤탈...
어? 잠시만요.
자, 이게 아니, 이게 럴커네요.
아, 그 둘 다 봤어요? 네.
럴커예요. 왜냐면 가스가 안 줄었거든요.
네.
이건 히드라를 찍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또봉순 선수가 심리전을 건 게 구라바 모아놓고 찍은 겁니다.
네. 그, 그쵸.
구라바를 바로 안 찍어놨으면 테란이 스캔을 찍었을 때 어, 이거는 뮤탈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구라바를 모아서 히드라를 찍었기 때문에 이건 페이크를 준 거예요.
어, 이거 뮤탈. 네. 네.
그러니까 다, 자신있게 이제 아, 뮤탈이구나 하고 나오는 거거든요, 테란이.
그렇죠. 근데 안쪽에 지금, 어, 럴커가 여덟 개입니다.
자, 네, lurker 여덟 기.
구, 아홉 개 라바.
네.
네. <laughs> 어감이, 아, 상당히,
<clears throat> 네. 이러면은 베스트는 뭐냐? 지금 마린한테 그냥 저글링 몇 개 보여주고 시간 끌면서 밑쪽으로 한 일곱 기, 여섯 기 정도 돌리고 두 기 정면에 burrow.
네.
이게 베스트긴 하거든요, 사실.
네. 그러면서 드론은 열두 시에 멀티.
네. 자, 일단 못 나가긴 했네요, 럴커가. 럴커가 나가는 게 가장 좋은데.
네. 스캔 뿌리면서 들어오는데 럴커가
자, 들어오게끔 일단 유도는 했거든요.
들어와, 들어와.
자, 들어왔고요.
자, 럴커 나가면서 바로, 어, 그래도 일단 보라 선수도 반응이 아, 좋았는데, 아, 여기서 반응을!
Lurker. 아니, 이거 긁혀요! 긁혀요!
아, 긁힙니다.
자, 이러면 영러시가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영러시를 무조건 공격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영러시를 이제 하면서 압박만.
그렇죠. 네.
어, 이것도 서로 무빙!
어?
서로 무빙하면 안 돼요. 서로 무빙. 어?
어?
어? 어이씨, 뭐죠?
흔히 있는 일입니다.
예?
네. 자. 자, 일단은, 그러니까 이 상황이 된다면 뭐냐면, 또봉순 선수는 사실 여기 조여놓기만 하고, 지금 퀸즈 네스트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하이브 테크로 삼 가스까지 보면 되는 거고, 아, 근데 이 와중에 보라 선수 멀티 체크 일단 해줍니다.
와, 예. 그렇죠. 하이브. 예. 이미 하이브. 네. 아, 근데 이게 이제 럴커가 열두 시로 갈 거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열두 시를 지킬 수 있는 럴커를 찍어놓으면은 지금 또봉순 선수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열두 시에 내기, 정면에 내기, 그리고 올드론 hatchery 늘리면 돼요.
올라가네요. 네. 그렇죠.
챔버랑. 그러니까 테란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테란은 초반에 힘을 줘서 자원적으로 이제 뭔가 병력의 힘을 줘서 이득을 보려고 했는데 그게 실패로 돌아갔고, 저그는 팔 럴커 이후에 지금부터 병력을 안 찍어도 돼요.
네. 네. 네.
테크와 자원 투자에만 힘을 쓰면 되는 상황이라서 이게 글쎄요. 일단 지금 상황은 제가 봤을 때 또봉 선수가 굉장히 잘 풀어갔거든요.
네, 보라 선수가 지금 뮤탈리스크 대비용 터렛도 다 건설이 되어 있죠.
그렇죠.
거기다가 지금 선행배였는데, 그쵸?
방업도 안 들어가요.
지금 투, 뭐 오베럭 상태에서 facility도 이제 지금 준비가 될 타이밍이고, 탱크에 방업 아예 지금 안 돌아가고 있고요.
facility도 없고, 예. 네. 자, 열두 시 쪽에 이제 lurker 배치 됐고, 정면 쪽 혹시 볼 수 있나요? 정면? 아, 저가 와, 들어, 어, 근데 너무 많이 이사 가는데요?
어? 어디, 어디?
야, 그렇죠. 좀 적당히 아니죠.
나, 이, 이, 이걸 좀 빼지 않을까요?
이제 나오는 걸 이제 앞마당에 붙일 것 같기는 한데, 이러면 이제 hatchery를 좀 빨리 하나 정도 더 늘려주는 게 좋아요.
네. 네네네.
저 사, 본진에 사 hatchery인가요, 혹시? 본진에? 본, 어, 안 올라가네요.
아니요. 이제, 이제, 아, defiler mound.
예. 조금 이게 아쉽네요.
네.
hatchery를 바로 늘렸으면은, 어, 드론 찍는 타, 그러니까 드론이 이제 펌핑되는 타이밍이 더 빨라졌을 텐데. 자, 투탱크 봤죠?
되려 지금 보라 선수가 뭔가 한번 좀 하이브 전 타이밍을 한번 좀 보기 위해서.
네. 그쵸. 보라 선수는 지금 압박해야 돼요. 지금 압박해야 되고, 반대로 또봉순 선수는 지금 sunken 하나씩 이어지면서 최대한 정면 쪽.
네.
그렇죠.
아, 네.
아주 기본기가 조-, 좋네요. 정면 쪽으로 sunken 이어지면서 defiler 타이밍만 벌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여기서 보라 선수가 해줄 수 있는 베스트 판단이 뭐냐?
네.
저는 개인적으로 dropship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vessel이 나오는 게 아니라 dropship이 나와서 바로 그냥, 어, 정면 쪽을 압박을 하면서, 어, 뒤통수를 노리는 약간 그런 플레이가 나와준다면, 그렇죠!
네. 야, 경기 수준이!
예! 예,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게 dropship이 지금 최고의 판단이거든요, 사실.
네.
네.
야.
근데 안 가면 의미가 없어요. dropship이 저기 서 있다면, 저기, 저기 서 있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래야죠. 이 친구가, 네. 그럼요, 그럼요.
가야 돼요. 예. 가야 됩니다. 자, 보라.
Dropship 어디가?
일단 방향은 열두 시고 dropship 아직 여기, 여기, 여기 계세요.
Dropship을 까먹은 것 같... 어, 왔어요, 왔어요. 봤어요, 봤어요.
자, 일단 마린 탑니다.
요거는 열두 시를 압박을 할 거면 차라리 열두 시에 떨어지는 게 베스트예요.
네.
왜냐면, 네, 그렇죠.
입구 쪽 정신없는 사이에 아예 이 미네랄 뒤쪽으로. 네.
본진 쪽으로 떨어지기에는 지금 정, 그렇죠.
일단 시야가 잘 돼 있고.
시야도 다 잡혀있고, 지금 이미 생각하고, 오!
아, 이거 근데 보라 좀 무리를 하고?
자, canal이 뚫렸나요? Canal 뚫린 게 더 중요해요. Canal, canal이, 어, 안 뚫렸어.
네, 커널이 잠시만요. 아, 안 뚫렸어요!
어, 이러면 돼요. 이러면 돼요. 이러면 돼요. 이러면 돼요.
잠시만요!
이러면은 canal부터 깨야죠. 보라.
어, 커널이!
보라. 보라, canal부터, canal부터. 깼어!
와, 들어가려고!
깼어!
아, 깨집니다!
야, 이거! 그러면서 dropship 어디 갔죠? Dropship!
Dropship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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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해설자 속이는.
네, 페이크.
예, fake dropship.
뽑았지만 쓰진 않는다.
그렇죠.
네.
자, 이러면은 하나! 빈집.
그렇죠.
빈집.
갑니다.
근데 이게 defiler가, 어?
근데 가다가 또 걸렸죠? 자, 일단, 근데 bionic도, 네.
아니, 중요한 게 이게 defiler가 대동돼 있는 거라서 보라 선수는 전병력 다, 어?
네. 어?
잠시만요. 이거 열두 시 깼대.
열두 시 깨고, 진짜, 네.
정면이 날아가면은 의미가 없거든요?
살치고 뼈 줄 수도 있어요, 지금 보라.
자, 이게 정면에서 defiler를 시간을 계속 끌어줘야 되는 병력이었는데, 왜냐면 선dropship을 찍었기 때문에 vessel이 많이 없거든요?
어, Vessel! 지금, Vessel과, Vessel과 Defiler가 지금 아이 컨택을.
자, 아직 consume 안 된, 안 된 것 같고요.
네. 어, Vessel, Vessel, Scourge!
자, 왔습니다. 어! 자, 이거, 이거 진짜 한타 싸움이거든요?
아니, 저기요! 아니, 서로 보이거든요, 지금?
자.
자, 일단 Vessel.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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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Vessel!
아! 자, 이거는 완전히 황금 vessel이었는데.
아, 아, 이거, 이거 진짜 큰 Vessel이었거든요?
아, lurker 너무 잘 들어왔고요.
아하. 지지!
지지! 아, 이거, 글쎄요.
아.
근데 사실 좀 아쉽네요. 그러니까, 물론 이건 또봉순 선수가 한 방을 잘 노린 건 한, 맞긴 합니다만은, 보라 선수가 침착하게 막아봤으면 그래도 할만했거든요, 방금은.
네. 그렇죠. 네.
아, 조금 아쉽습니다.
아.
예.
자, 일단 이렇게 되면 최종전.